제가 예전에 삼성전자 이 자리는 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때 차트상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이동평균선 전부 정배열로 전환됐습니다. 예상대로 정확히 그 흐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받쳐주는 건 실적, 수급, 외부 모멘텀이에요. 특히 주목할 부분은 중국용 엔비디아 B30 반도체 주문량입니다. 4분기 주문 120만 개에 달할 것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브로드컴 HBM3 인증과 엔비디아와 협력 기대가 시장의 불확실성이 아니라 오히려 기대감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AI 시장은 그냥 유행이 아니라 인간의 미래이자 함께 가는 산업입니다. 거기에서 삼성전자는 HBM3 양산, 패키징 기술까지 직접 다 하면서 AI 반도체 핵심 공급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B30 서버용 공급 늘면서 엔비디아 브로드컴과의 연결도 점점 더 구체화되고 있고요. 실적도 확실히 바닥 찍고 반등 중입니다. 연간 영업이익 30조 복귀, 현실적인 숫자예요. 앞으로 AI 중심으로 재편될 반도체 시장에서 삼성은 기술과 공급망 둘 다 갖춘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주가 상승은 계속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반등에 중요한 실시간 정보들까지도 구독하시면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